그러면 거의 최고가에 <laughs> 구매를 하셨던.
나는 완전 최대 피해자지. 어떻게 보면 올드값만 1억이었으니까 3천이 넘었지.
<laughs>
허가도 비쌀 때였어. 500만 원은 내가 그 선내기를 갖고 온 거를 이제 배를 팔아서 500 받았으니까 1억 4천에 산 거지.
3년 전에 귀어를 하신 다음에 그래도 적자는 아니셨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적자는 보면 안 되지.
이렇게 여쭤볼게요. 웬만한 대기업 연봉 정도는 나왔다. Up down. 안녕하세요, 보근보근 최피디입니다. 오늘은 저희 지난번 시간에 도로시호 저쪽에 있는 배 소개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오늘은 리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그 배가 아마 3톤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렇게 배를 만들면 비용이 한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왜 이렇게 배를 건조하셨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되게 뭔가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은 느낌이지 왜?
Hi. 아니야, 배경이 고급스러워진 거겠지.
뭔가? 아, 그때는 컨테이너 박스고 좀 작고 이랬는데 이 막사 사실 새로 배정받으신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여기 좀 치열했어요?
아, 치열했지. 치열했지.
왜요? 못 쓰는 사람들이 그냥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아, 나 같은 경우는 진짜 또 운이 좋아. 최피디 알지? 나 원래 배짜리도 없어서 퐁퐁 깔고 있다가 알지?
<laughs>
옛날 우리 겨울에 그 컨테이너 앞에서 막 발발 떨면서 인터뷰할 때 이게 순서라는 게 있어. 옆에 있던 이제 분이 컨테이너 옆에 같이 쓰던 누나가 그 안에 이제 시설을 다 해놨는데 그걸 빼는 조건이었어. 근데 시설을 이제 다 해놓으셨는데 그걸 없애려고 하니 포기를 하신 거야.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 순서가 돼버린 거야.
아, 원래는 그분 거였는데 넘어왔네요.
그렇지. 근데 더 따지고 보면 재용이 형도 포기를 한 거야.
오, 대박. 아, 근데 오늘 지난번에 도로시호를 설명드렸잖아요. 여기 사천항에 있는 모든 낚시배들을 몇 개는 좀 빠졌긴 했지만, 그래서 오늘은 좀 심층 리뷰, 옛날에 한번 설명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도 투자를 <laughs> 계속 하셨다고 해가지고.
응, 봤어. 무슨 배에 빵꾸가 났나봐. 계속 돈이 들어가.
<laughs> 아, 근데 오늘도 진짜 한산하다.
그치. 조심 넘어.
아, 네네. 아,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일단은 뭐,
아, 근데 저 지난번에 궁금했던 게 있었어요. 지금 여기에 다른 배에선 안 보이는 장비가 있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제 가이드 모터라는 건데 프로펠러가 여기에 있고, 왜 달았냐면은 어느 한 포인트에 배를 가만히 고정을 시켜줄 수가 있어. anchoring이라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포인트에 배가 이렇게 가만히 있기를 바랄 때가 있거든. 이렇게 있어야지만 이제 잡을 수 있는 어종들이 있다 보니 그 자리에 탁 갖다 올려놓고 anchoring을 탁 걸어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헬기가 hovering 하듯이 공중에 막 떠갖고 가만히 있잖아.
네. 아, 그런 역할이에요?
그치. 이 GPS가 연동이 돼서 락이 딱 걸리는 거지.
아, 그게 근데 정확하나요?
거의 정확해.
아, 왜냐면 다른 배에서는 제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이 장비를.
제약이 있어. 배 무게 톤수, 배 무게 커버를 할 수 있냐 없냐의 차이인데, 얘 같은 경우는 충분히 밑에 내려가고도 좀 남지.
요렇게 다 해서 얼마 정도 하셨어요?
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600 정도 들은 것 같은데.
배터리까지. 아, 그래요? 아, 600만원 정도? 그럼 일단은 요거는 그렇고, 이 바닥도 전 좀 궁금했던 게, 이거 요트에서 많이 쓰는 바닥이잖아요.
그치.
그리고 처음에 좀 이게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 되게 미끄럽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밟아보고 손으로 만져보면 또 되게 꺼끌꺼끌하고 잘 안 미끄러지는 소재인 것 같아요.
맞아.
요거는 어떻게 하다가 설치하게 되신 거예요?
이거는 조선소 몰드가 이렇게 나와 애초에.
애초에?
그러니까 이것도 비용에 다 들어가는 거지.
혹시 이거는 조선소 어디에서 하신 거예요?
이거 창원 해원기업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어.
그럼 저 궁금한 게 다른 분들은 보통 막 다 비슷비슷하게 하시잖아요. 그 배 좋네 뭐 이러면서 우리 조선 막 하고 뭐 한국 조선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형님은 어떻게 하다가 새로운 조선소를 이렇게 선택을 하신 거예요?
예전에 태공이 형 배 알아보러 다닐 때 전라도도 가고 어디도 가고 이렇게 가서 이제 우리가 처음에 알루미늄 배를 알아봤었잖아. 근데 포기를 하고 우연히 이제 해원기업이라는 조선소를 알게 되고 가서 상담하고 몰드도 보고 나와 있는 배들도 가서 직접 보니까 스타일이 그냥 딱 내 스타일이더라고.
아, 그러니까 거기서 만들어 놓은 샘플을 봤더니 아, 이거다 약간 이런 느낌 오셔서 그렇게 했다.
나 같은 경우는 레저를 좀 오래 했다 보니까 레저선에 좀 이제 성향이 강했지.
지금 옆에 있는 사실 이 배도 건조된 지 제가 알기로는 한 2, 3년밖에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지, 3년 넘었지. 내가 3년 됐으니까.
아, 벌써?
내가 22년 9월에 배를 이쪽으로 갖고 왔으니까.
<gasps> 아, 근데 어쨌든 간에 3, 4년이라고 치고 그러면 3, 4년도 얼마 안 된 거잖아요.
그렇지.
둘 다 건조한 지 얼마 안 된 배인데 물론 사이즈는 다르지만 근데 이게 <laughs> 디자인 차이가 엄청 완전 아예 180도 다르네요 진짜.
완전히 틀리지. 이거는 어선형 타입이고 이거는 어선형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왜 계속 여기 사천항에서 제일 이쁘다고 계속 제가 얘기를 하냐면, 물론 뭐 이제 뭐 실용적이나 뭐 아니면 사용성이나 이런 부분은 제가 사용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육안으로 딱 봤을 때 와, 저 배 진짜 이쁘다 라고 했던 배가 이 배거든요. 그 다음에 저 사화진 저 배도 좀 이뻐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근데 공교롭게도 두 분이 나이가 비교적 다 엄청 젊으신 편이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그런 것도 좀 있지 않을까. 왜 디자인을 좀 저희 세대는 중요하게 좀 보는 세대잖아요 그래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거친 파도 이런 거 생각하면 당연히 이런 어선형 몰드가 뭐 부력이나 이런 게 좋기 때문에 뭐 이걸 선호하시는 분들 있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스피드와 이제 뭐 어느 정도의 감성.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나는 이 디자인이 좋았고, 그리고 이 내가 운전하고 몰아보니까 동선이 너무 커.
<laughs> 오히려 큰 게 나는 별로였다.
이 동선이 너무 커서 나는 이거를 이제 선호하진 않았지.
근데 그거는 톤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냥 몰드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배도 내가 몰아보면서 해봤잖아. 해봤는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유턴할 때 전륜구동이랑 후륜구동이랑 유턴할 때 동선이 틀려.
네.
이 각도가 더 크게 돌아야 돼. 후륜은. 전륜은 짧게라도 유턴이 가능한데 후륜은 넓게 돌아야 돼.
네. 근데 그거는 스러트 달면 해결되는 문제 아니에요?
뭐 그렇긴 하지. <laughs> 그렇긴 하지.
<laughs> 그리고 깨알 디테일인 게 또 하나 제가 찾았는데 이것도 저 처음 봤어요. 여기에서 <laughs> 이거 다신 분을.
없지. 나는 옛날부터 이제 뭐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거 달려있는 배들을 많이 봤지.
내가 불편했던 점을 여기다가 녹이신 거구나.
설치.
이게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사실 이게 기댈 수밖에 없잖아요. 낚시하다 보면은 이렇게 하고 이제 낚싯대를 이렇게 잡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랬을 때 이게 요 그냥 쇠로 이렇게 하면 솔직히 좀 아파요. 이게 뭐 아무리 패딩을 입고 있다 하더라도 좀 배기거든요.
많이 그렇지.
근데 이거 있으면 이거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엄청나게 하나도 안 배기고 되게 편리하다는 점. 그래서 이건 진짜 디테일이다.
쿠션이 있으니까.
<laughs>
앞에도 이렇게 기대면 여기가 이제 골반 괜찮아.
네. 아, 앞으로 기대도.
그리고 이게 깨알인데 이건 배 만들 때 진짜 신중했던 게 또 이게 디테일인데 여기다 발을 집어넣을 수 있게 이 난간을 조정한 거야.
네.
여기 발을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너울이 쳐도 내가 다리로 이렇게 다 버틸 수가 있어요.
아. 근데 궁금한 게 또 여기는 지금 합성 데크 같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안 돼 있었지. 원래 이런 바닥이었어 그냥.
근데 이거 왜 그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이게 일단은 내가 배를 길게 만들려다 보니까 데크가 한 10cm 정도가 밑으로 내려갔어. 톤수 때문에. 올라오면 톤수 오버가 되니까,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해 줄게.
아.
원래는 이 배가 만들어질 때 위에 이제 여기 상갑판이라고 하는 데가 여기에 맞춰져서 나와야 되는 거였어.
네.
원래는 여기가 정상인 거지.
네네.
근데 배를 전장 14m를 만들려다 보니까, 배를 길게 만들려다 보니까 톤수가 오버가 돼버리는 거야. 총 톤수가.
네. 이게 바닥에 올라와 버리니까.
그렇지. 여기까지 올라오면. 그래서 그걸 내렸어.
아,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로 이어졌으면 조금 더 활용성이 높긴 했겠네요, 아무래도.
그렇지. 그렇게 해서 갖고 왔는데 쓰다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야.
아, 너무 낮아서.
너무 낮아서 너무 불편한 거야 그게. 물도 자꾸 옆에 이제 물라인에서 물도 자꾸 들어갔다 나갔다 하니까 신발도 젖고 그러다 보니까 좀 불편하고 이런 게 많더라고.
아,
그리고 내려가니까 저기 내려오는 계단도 높아지고, 그래서 계단을 새로 만든 거고 여기.
이것도. 아, 걔가 없었던 거예요?
이게 없었지. 원래는 이제 높이가 여기서 한 10cm, 지금 여기 보면 한 이 정도가 낮았으니까 여기서 올라오고 내려가고 할 때 여기 어르신들은 무릎도 안 좋으신데 이렇게 팍 내려와야 되잖아.
아, 그러네.
그래서 아예 여기 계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편하게 내려올 수 있게끔 했지.
그럼 원래는 요거였으니까 보기에는 더 이쁘긴 했었겠다.
그렇지. 훨씬 이뻤지.
이게 지금 3톤이죠. 그러면 옆에 있는 배가 지금 0.78톤 차이인데 톤수로만 봤을 때는, 근데 배 사실 크기는 얘가 좀 많이 커 보이는데 길이는 또 얘가 길어 보이네요.
3. 내가 조금 더 길 거야. 대신 얘는 폭이 넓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만든지 알아?
왜요?
동해안은 양쪽으로 하는 낚시가 없어. 한쪽으로만 해야 돼.
어차피?
그래서 배를 길게 만든 거야.
그럼 서해는 양쪽으로 해요?
태우지. 왜냐면 쭈꾸미 갑오징어 딱 할 때는 양쪽으로 쫙 태워갖고 하니까 배를 잡고.
여기는 왜 그렇게 안 해요?
여긴 쭈꾸미 안 나오잖아. <laughs>
어차피 문어, 광어, 뭐 대구, 가자미 뭐 이런 거 잡는 거는 양쪽으로 하지 않고 한쪽으로만 쫙 쓰니까
우리는 또 원체 수심 깊은 데서 이제 하다 보니까 라인이 한쪽은 어느 정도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어.
그럼 엉킬 수도 있고.
걸려.
그럼 만약에 서해에서 만약에 귀어를 하신 거였다고 하면 이렇게 안 하셨겠네요?
당연하지. 우리 항에는 없는데 이제 고성 대진항이나 이런 데 가면은 큰 배들이 있어.
여긴 없잖아요. 아, 네.
왜? 거기는 어구 가자미라는 게 나와. 그거는 양쪽에서 해.
아, 거기는 또 그게 가능하니까 그러는 거고.
3톤이 어떻게 보면 그냥 스탠다드, 그냥 제일 기본. 돈 크게 안 들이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혼자 할 수 있는.
네. 다시 귀어를 하셔도 요걸로 하실 거예요, 그러면?
아, 아니, 그때는 조금 더 큰 499 정도.
<laughs> 아, 제가 왜 여쭤봤냐면 <laughs> 다 어부분들이 아, 그래도 5톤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다 이렇게 나중에는 바꾸시더라고요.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다 5톤까지.
그 나의 이제 작은 이제 뭐 꿈은 이제 5톤 꿈이지.
<laughs> 네. 아, 그럼 만약에 이렇게 여쭤봐야 되겠다. 귀어를 누가 여기 와가지고 아, 저 귀어를 너무너무 하고 싶다, 이제 귀어를 해야 돼서 배를 사시는 상황이면 조언을 했을 때 처음부터 4.99톤이나 뭐 5톤 넘는 걸로 권유를 하실 건지, 아니다 그래도 3톤 해보고 나중에 바꿔라, 팔면 되잖아, 이렇게 하실 건지.
한 방에 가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여유만 있다면 당연히 이제 5톤급이 가장 낫지.
<laughs> 아, 궁금한 게 이 배에는 지금 어창이 안 보이거든요?
아, 어창 여기 있잖아. 기존의 어창에다가 이거를 떼갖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덧댄 것이. 근데 구멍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이거는 투입구.
아, 그럼 뺄 때는요?
뺄 때는 이제 이렇게 해서 딱 빼는 거지.
아, 와, 이거 안에는 엄청 크네.
이것도 어창이 원래 이렇게 안 컸어. 이거 다시 공장에 전화해갖고 다시 이제 비용 지불할 테니까 다시 와라. 와서 이걸 다시 다 이제 다시 싹 개조한 거야.
아, 좁았는데? 네.
여기는 이제 뭐 컵 같은 거 이제 올려놓으시.
아, 컵홀더예요, 이게?
머그잔.
오.
요즘 뭐 테이크아웃 많이 해오시니까 요트 감성이지.
<laughs> 여기 그럼 호스를 연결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청소할 때 쓰는 거. 그치. 호스를 탁 이어갖고 청소하고.
아. 아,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거. 보통 이거를 <laughs> 와이퍼로 안 하고 동그란 걸로 선해창을 다시잖아요?
선해창.
그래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물을 튕겨내서 앞을 보이게 하는데 왜 이거를 다신 거예요?
이 회사에서 지금 나오는 모델들은 3톤들은 선해창이 달려있어. 선해창이 달려서 나오긴 하는데, 아, 난 또 이게 싫더라고. 선해창이 이게 자꾸 내 눈에 시야에 방해가 돼.
아.
예를 들어서 여기서 운전을 하는데 여기 선해창이 여기 있어. 아, 너무, 너무 답답할 것 같아.
근데 이게 선해창을 하시는 이유가 제가 알기로는 이 와이퍼 형식으로 하면 고장이 잘 난다 그러던데 고장은 지금까지는 안 났나요?
고장 한 번도 안 나고, 그리고 본인이 이거 수리하는데 이거 지금 보면 이거 내가 가른 거야.
오.
여기 싹 다 이렇게 해갖고 교체를 했어.
아, 뭐 망가진다고 해도 크게 뭐 어려운 거 아니다?
그렇게 망가질 일이 크게 없어.
아. 근데 만약에 파도가 이렇게 막 계속 쳐요. 그럼 선해창은 계속 돌고 있으니까 파도가 계속 들어와도 바로 보이잖아요, 그냥. 얘는 근데 <laughs> 왔다 갔다 계속 이렇게 하면 오히려 비가 많이 오거나 파도가 많이 칠 때는 방해가 되지 않나요?
그런 적 없는데. 그리고 이게 원래는 계속 움직이게끔 돼 있었어.
아,
물의 양에 따라 갖고 조금 뭐 천천히도 아니면 뭐 20초에 한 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는 계속 키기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계속.
자동으로? 아, 자동이 아니었구나.
그래서 그것도 모듈을 샀지. 그래서 달았지, 내가 직접. 그래서 이제 우리 자동차 와이퍼처럼 뭐 5초에 한 번, 10초에 한 번, 30초에 한 번, 또 이쪽만 움직일 수도 있고 이쪽만 움직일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 내가 달았어.
오, 오, 개조를 좀 하셨네요.
개조했지.
그럼 이제 안에도 한번, 아, 이게 아까 <laughs> 말씀하셨던, 아, 초보 선장님이 나눔을 하시고 거기에 이제 리폼을 좀 하신.
그렇지. 리무진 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전에 거는 똑같은 시트였는데 여기가 다 찢어지고 안에 솜이 나오고 여기가 녹이 다 쓸어갖고
되게 좋다. 네. 와, 이건 그냥 완전 새 거네.
완전 새거 됐지, 씌우니까.
아, 근데 이거는 여기도 이쁘다.
아까 얘기했던 게 재용이 형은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랬는데 아마 그게 이제 그 선이 달려 있었을 거야.
무선이에요?
무선.
아, 근데 이게 장단점일 수도 있겠다. 아, 아닌가? 무선이 무조건 더 낫나?
이게 무조건 낫지.
맞네. 아, 저 지금 생각한 게 얘를 들고 다니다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그냥 목에 뭐 걸어놓으면 되는 거네?
그렇지.
목걸이처럼?
조업할 때는 우리 핸드폰 방수하는 거 있잖아. 그거 딱 끼고 목에 걸고 밖에서 뭐 주낙할 때 막 땡기다가 배가 틀어지거나 뭐 하거나 하면은 뭐 앞으로 밀었다가 뒤로 뺐다가 막 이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딱 그냥 가지고 그냥 다니고. 이게 그거야. 이렇게 원래 내가 이제 볼보 펜타 엔진인데 다 전자식이야. 전자식. 모든 게 싹 전자식이야.
오.
핸들도 계속 돌지. 이렇게 시동을 켜야 돼. 그래야지 얘가 돌다가 탁 멈추고. 그래서 리모컨이 좀 많은데 우리가 이제 autopilot이라고 하는 건데, 내가 원하는 위치를 지정하고 이제 자동 항법으로 탁 가면 지가 알아서 가, 그 길로.
아, 이게 네. 앞에 장애물 있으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알고 있는 장애물, 뭐 어장, 뭐 이런 기타 등등을 위험 요소 검토를 해서 딱딱딱딱 찍어 놓으면 거기를 이렇게 돌아가.
아, 근데 그 실시간으로 상황을 체크하면서 뭐 배가 있거나 그런 게 있는 거를 실시간으로 피해가지는 못하지만, 아,
아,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또 획기적인 그런 게 있는 게 뭐냐면, 내가 다니던 길은 항상 항적이라는 게 남게 돼 있기 때문에 그 항적은 내가 안전한 길로 갔기 때문에 그 항적을 일부러 저장을 해놔.
어,
그랬다가 만약에 내가 역으로 다시 돌아와야 돼. 그때는 자동 항법 딱 해놓고 항적 따라가기를 해서 탁 밀어놓으면 얘가 알아서 그 내가 그려놓은 항적대로 그냥 똑같이 따라가.
음, 아.
근데 이런 시스템을 넣기 위해서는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거지.
근데 이 동해 포인트는 다 그렇게 멀지 않잖아요.
선장님들 따라 좀 틀릴 수는 있겠지만, 뭐 여기는 멀리 가봐야 한 40분 정도 거리니까.
근데 이게 필요하나요?
나는 필요해.
짧더라도 나는 이걸 써서 가는 게 좀 편리하다.
그렇지. 왜냐면 근데 값어치를 해.
아니, 왜냐면 너무 비싸다고 하시니까.
돈 값어치를 해.
아, 이거 얼마 정도 그러면?
아마 이 시스템이 이 7인치 모니터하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 안에 모듈이라는 것도 있고 위에 GPS를 잡아줘야 되는 게 있고 한 1,500만 원 정도.
네. 1500이요? 비싸긴 비싸다.
비싸지.
이거 전자장비 혹시 투자비가?
이거를 달면서 밑에 소나하고 해서 이 소나 이제 어군 탐지기만 한 800만 원 좀 넘거든.
헐.
그게 이제 여기 밑바닥에 추가로 이제 달아놓은 게 있고, 그러니까 얘랑 세트로 하면은 2천 몇백만 원 하지.
네. 헐. 그럼 요거 정리를 조금 마지막에 한번 싹 그래도 한번 해드리는 걸로 하고, 여기 위에 보니까 문이 또 있네요. 문이 아니라 뚫려 있네요.
뚫려 있지. 이게 왜냐면 비상구가 있어야 돼. 선실은 항상 통로가 두 개여야 돼.
잠시만요. 그럼 이 배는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만든 거구나. 보통 옆에다가 문을 만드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만들 수가 없었어.
너무 작아서 현실이.
구조상. 구조상 만들 수가 없어서 일로 이제 탈출구를 이렇게
아, 근데 왔다 갔다를 일로 많이 하시진 않죠. 아무래도 좁으니까. 그러면 뒤에 선실도 한번 말 나온 김에 한번 구경을.
여기는 화장실.
아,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은 일부러 타일 깔았지. 깔끔하라고.
그러네요. 저 타일깐 화장실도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깔끔하긴 하다.
그래서
이것도 확실히 이렇게 놓으니까.
청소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여기가 선실.
선실이 좀 작지, 큰 배에 비해서. 그래도
작긴 한데 아늑하고 깔끔한 거는 또 이게 훨씬 깔끔하긴 하다. 오히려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벤치처럼 돼 있으니까.
이 안에 그래도 6명까지는 앉아봤는데 여기 이제 필요한 거 좀 갖다 놔야 되니까 이쪽 자리는 이제 뭐 한 분밖에 못 앉으시지.
네. 여기 그러니까 한 명, 그리고 제가 앉은 자리 한 명, 두 명에서 세 명까지 최대. 아, 근데 이것도 개인적인 뭐 취향이지만 저는 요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왜냐면 다른 배들은 바닥에 앉아야 되게끔 보통 돼 있잖아요. 뭐 이런 벤치 같은 의자가 아예 없으니까 오히려 불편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물론 뭐 이제 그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그게 더 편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좀 잠깐 잠깐 쉬는 용도니까. 아, 그리고 저기 지금 이게 stern drive잖아요.
그렇지.
이 stern drive도 지금 보면은 소리가 아무리 뭐 정숙하다 해도 적진 않을 거 아니에요, 소음이.
흡음재 같은 그런 건데 이걸 여기다 붙이면서 옆에까지 싹 그냥 다 붙여버렸지.
이거 소리가 어때요? 많이 크나요?
지금 열어놓은 거랑 한번 닫아놓은 거랑 한번 들어볼까?
제가 그냥 체감상으로 한번 그러면은 요 정도 거리에 바로 앞이 있는데 요 정도 거리에서 제가 한번 소리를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이거 제가 그냥 진짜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디젤 배랑은 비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조용하네요.
엄청 조용하지.
와, 진짜 조용하다.
차이가 무조건 있어.
그러면 가솔린, 그러니까 선외기가 있고 디젤 선내기가 있고 그 다음 이런 stern drive 형식 있잖아요.
선내외기라 그러지.
그럼 만약에 순위를 매겼을 때 소음 순위로 뭐가 제일 정숙해요?
제일 조용한 건 선외기지.
아, 그게 더 훨씬 그래도 이거보다는.
그렇지. 선외기가 가장 조용하고, 선외기도 뭐 기통수에 따라서 조용하면 또 틀리고.
근데 이게 또 비용이 더 들어간다고 알고 있어요. 그냥 뭐 일반 선외기나 선내기보다.
그렇지.
근데 왜 이런 방식으로 하신 거예요? 이거 8천만 원 아니었나요?
맞아.
그때 당시에?
그때
지금 더 비싸졌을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올랐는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위에 버전이 나왔어. 버전이.
아니 근데 왜 굳이 더 비싸게 이걸로 하셨는지가 궁금해요.
일단 볼보 자체의 그 엔진의 내구성이 좋고, 그리고 stern drive 방식이 예전에 내가 이제 운행하던 그런 거에 충족할 수 있는 거를 해주니까, 그러니까 동선이라든가 다 전자식이다 보니까 뭘 이렇게 접목시킬 수가 있어.
어떤 점에서요? 그러니까 다른 그럼 엔진은 그게 잘 안 돼요?
할 수가 없지. 기계식이잖아 다. 얘는 전자식이야 모든 게. 뭐 얘기하자면은 이 바다에서 쓰는 물건들은 정말 관리 제대로 안 하면 금방 망가져.
네.
금방 금방 망가지다 보니까 많이 봐야 되고 관리를 좀 잘 해줘야 돼. 특히나 이제 낚시배 같은 경우는 승객을 태우고 관리를 더 꼼꼼하게 해야 되고, 지나치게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해야 돼 진짜.
아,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되는 건 한 번도 없었어.
아, 그러면은 이거를 그래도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체감, 여기가 사실 엄청 넓잖아요. 이게 뒤에 공간이 이 정도 공간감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3톤인데 제 생각에는 뭐 5톤이랑 비교를 해도, 아, 물론 이제 폭은 작아요, 그런 배랑 비교하면. 근데 이제 길이로 봤을 때는 엄청 넓은 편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구경을 사실 다 했잖아요. 이 가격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요거는 지금 현재 기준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3년 전 기준이기 때문에 가격이 뭐 올랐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옛날
아무래도 지금 물가가 다 올랐으니까.
내가 알기로는 최근에 이 조선소를 갔다 왔었거든. 근데 몰드 금액은 똑같더라. 더 이상 오를 수가 없어.
그러면 거의 최고가에 <laughs> 구매를 하셨던.
나는 완전 최대 피해자지. 어떻게 보면 몰드값만 1억이었으니까 3천이 넘었지.
<laughs>
허가도 비쌀 때였어.
그럼 이게 3톤이잖아요. 몰드값만. 그러면 3,330만원 톤당. 그리고 이거 단순 계산하는 거니까 좀 그거는 감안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값.
엔진 뭐 그때 어영부영 8천,
원래는 사실 좀 적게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 한 7,000으로 잡을게요, 그러면.
7천 몇백이었어.
왜냐면 1,000만 원에 대한 거는 약간 <laughs> 형님 욕심을 부리셔서 빨리 받으시려고 어떻게 보면은 운송료를 더 내고 받으신 거니까. 그럼 그거. 그 다음에 전자장비.
전자장비는 한 1억까지는 아니더라도 7천 정도.
아니, 전자장비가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이거예요. 전자장비를 사실 보통은 2, 3천만 원이면 하시잖아요. 뭐 3천만 원 정도면 다 하시는 것 같은데 이 배는 왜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하신 거예요?
이게 점점 점점 어획량이 떨어진다라고 얘기하잖아. 물고기는 점점 점점 없는데 그걸 찾아내야 되는데 그 찾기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 장비라는 게 점점 최첨단 기술을 탑재해서 나오니까 이게 한 2, 3년만 지나 버려도 완전 구형이 돼버리는 거야. 물론 그걸로도 잘 활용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더 좋은 조과를 낼 수 있게끔 하려고 투자를 한 거지.
그러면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냥 기어를 여기 옆에다가 또 한 거예요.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저 전자장비 안 달고 형님만 따라해요. <laughs> 이 배만 쫓아다니면은 사실 제가 단 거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근데 그 오차 범위라는 게 있지.
<laughs>
선장들의 그 자존심이라는 것도 장난 아니거든.
아, 자존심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 장난 아니. 아직 못 봤어.
<laughs> 아,
근데 이런 적은 있어. 예전에 내가 레저 생활하면서 막 스텝 생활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내 이제 닉을 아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제 이런 낚시배를 하고 있고 이런 어업을 하고 있구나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여기 슬로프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배를 많이 내리셔.
예, 예. 어, 예.
그러면 이제 막 갑자기 뭐 저기서 레저보트가 막 와.
어,
안녕하세요 그러면 예, 나 누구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저 선장님 찾아다니느라고 한참 걸렸잖아요 이러면서.
아, <laughs>
<laughs> 왜냐면은 이제 포인트 이제 서해나 이런 데를 위주로 다니시다가 이제 동해는 이제 너무 생소하다 보니까
네. 아, 그럼 일단은 1억, 그 다음에 7천만 원, 그 다음 7천만 원 정도. 그리고 나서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막 투자하신 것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공사나 이런 거 새로 하신 것도 있고 그런 거 다 하면 또 얼마 들었어요? 정도.
그냥 전자장비만 쓴 거 뭐 이래저래 이거 다 하고 그냥 1억 잡으면 되겠다 그냥.
자, 그러면 2억 7천만 원 허가 빼고.
네. 그렇지.
<gasps> 그럼 허가 값이 이게 뭐였죠 이게? 다망배였나? 복합이었나?
다망 복합.
그러면 그렇게 해서 허가 값이 그때 당시에
허가를 그때 저쪽 삼척 장호항 가갖고 1.46톤을 1억 4,500 주고 샀지.
<gasps> 그럼 더 사셔야 됐잖아요.
아니 1.46톤은 신조를 하게 되면 3톤까지 만들 수가 있어.
아, 맞네. 맞네, 맞네. 그 이상을 증톤하신 게 아니니까.
그렇지. 아, 따지고 보면 1억 4,500이었지만 500만 원은 내가 그 선내기를 갖고 온 거를 이제 배를 팔아서 500 받았으니까 1억 4천에 산 거지.
그러면 허가까지 다 합치면 대략 그냥 뭐 한 4억 정도.
그럼
근데 여기서 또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막사 비용이 처음에 없었기 때문에 막사에 또 투자를 하셔야 됐고, 그 다음에 낚싯대 아까 보셨지만 그런 것도 다 어쨌든 간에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물이나 이런 것도 사야 된다고 하면 또 추가되는 거고. 이러니까 만약에 이거 이제 뭐 여기 사천항 기준이긴 하지만 여기에서 만약 귀어를 하신다고 하시면 3톤짜리라고 해도 최소한 4억에서 5억은 있어야 가능하겠네요. 물론 이제 대출로 가능하겠지만.
아, 귀어를 하는 순간 내 자본금은 한 1억 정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해. 만약에 이런 3톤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일단 내 자부담을 한 1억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만 시작을 할 수 있어. 하지만
그거는 사천항이든 어디든 다 똑같이 적용되나요?
거의 그럴 거야. 그 정도의 자부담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의 좀 능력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한 막사라든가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알게 모르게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만약에 낚시배 겸업을 하게 되면 아무리 저렴한 장비를 사더라도 돈이 또 들어가고, 이게 하다 보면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필요한 게 너무 많아. 왜냐면 남들 다 하는데 나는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실질적으로 3년 넘게 이제 해갖고 번 게 없지는 않지만 거의 배에 들어가다 보니까 막 크게 삶의 질이 그렇게 높아지진 않았어. 좀 더 늙어졌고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이제 탈모 증상도 오고 이제.
<laughs> 근데 진짜 그것도 궁금하시긴 할 거야. 그게 사실 제일 궁금하시겠다. 3년 전에 귀어를 하신 다음에 그래도 적자는 아니셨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적자는 벌면 안 되지.
이렇게 여쭤볼게요. 웬만한 대기업 연봉 정도는 나왔다. Up down. 안 나와요? 아, 진짜? 근데 그거는 솔직히 선장님이 좀 여기다가 재투자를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그렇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목돈을 만들어서 가지고 있다가 이제 와 이게 필요해서 이거 이제 투자를 하는 거지 이제.
그니까.
근데 그걸 만약에 다 모았으면은 좀 빚을 좀 깎겠지. 근데 배라는 거는 뭐가 <laughs> 계속 일이 생겨 무조건. 이게 뭐 디테일하게 말하지는 못하겠지만 계속 뭐.
아니, 이거 말해도 되는지 오토바이도 새로 사, 비싼 거.
아, 그 오토바이는 산지가 좀, 아, 오토바이는 이게 원래
<laughs> 아니, 엄청 비싼 거 사셨잖아요. <laughs> 아무튼 도로시 그때 엄청 잠깐 한 1, 2분 나왔었나? 나왔었는데 오늘은 좀 심층적으로 그래도 이 배에 대해서 얼마를 투자하셨고 또 디테일한 부분들이 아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하셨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여쭤봤는데 귀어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그래도 도움이 되시지 않았을까. 그래도 나름. 왜냐면 이런 배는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사천항에서 그 제가 한 몇 년 전에 지금 여기 우리 최 PD랑 인터뷰한 게 있는데, 처음에 배짜리도 없이 저기 떠 있는 푼톤에서 이제 근근전전하면서 배짜리도 없고 막사도 없고 이제 그렇게 지냈었는데, 3년이 지난 지금은 좀 모든 게 많이 변했고 열심히 지금 뭐 조업과 낚시 영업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왜냐면 나도 이제 이게 좋아서 했던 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는 직업이기도 하고, 이 모든 게 적성에 맞아야지만 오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전 적성에 맞습니다.
네.
자, 뭐 앞으로 놀러 오시는 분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모실 자신이 있습니다. 자주 놀러 와 주십시오.
네.
요거 도로시호, 사천항 도로시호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나요?
강릉 도로시오에 하면은 나오고
아, 강릉. 연락처랑 이런 거 다 나오니까 예, 그쪽으로 이제 문의하셔가지고 이제 낚시하러 여기 사천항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다 있어.
뭐 그 전 영상 보시면 여기 낚싯배들 많이 지금 뭐 19척이나 있다고 하는데 여기 사천항에만 요 배 오셨다가 또 다른 배도 한번 타보시고 뭐 이렇게 찾으신 다음에 나한테 맞는 배 찾으시면 또 정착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시면은 지금 1월달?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양미리 조 나가니까 이제 1월 중순부터 이제 아마 다시 시작할 것 같은데 그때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이제 1월 중순은 돼야겠네요.
바다가 자꾸 바뀌다 보니까.
네, 그때 가면 또 이제 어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저희가 올려서 요때는 요런 거 잡아야 된다, 동해에 오면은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또 구독해 놓으셨다가 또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어쨌든 간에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